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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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안녕하세요, 에스티입니다. 전자기기의 종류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안전까지 책임져주는 멀티탭이 필요했는데 드디어 도착했답니다. 가성비와 디자인은 물론 안전하게 고속 충전이 가능한 네모탭 일반 2구 USB 멀티탭을 소개합니다. 네모탭 멀티탭의 특징으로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었고 두 개의 USB 포트로 사용폭이 넓으며 고속 충전이 가능하죠. 또한 인테리어나 데스크테리어를 꾸며줄 아이콘 스티커도 같이 동봉되어 있답니다. 안전한 난연수지 사용과 안전한 규격전선, 안전캡으로 먼지와 습기도 차단해주기 때문에 화재를 예방해준다고 해요. 언박싱 하면서도 보이는 패키지 안에 디자인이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예전에 저가용 멀티탭이 폭발하면서 큰일이 날 뻔한 적이 있는데 믿고 사용할 수 있는 made in Korea 제품이라서 정말 안심이 되더라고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화이트 컬러 조합의 멀티탭과 귀엽고 깔끔한 아이콘 스티커로 구성되어 마음에 들었어요. 콘센트에 먼지가 쌓이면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데 안전캡 사용으로 먼지와 습기로부터 화재를 예방할 수 있어요. 디자인 멀티탭이라 인테리어에도 너무나 잘 어울리고 제가 사용할 데스크테리어에도 잘 어울렸어요. 또한 고속 충전을 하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네모탭 시리즈는 특허받은 신기술의 멀티탭이며 굿 디자인에 선정된 우수 디자인 멀티탭이라고 해요. 멀티탭에 다른 전자제품들을 연결해 사용하면 항상 선 정리가 고민인데 USB 포트가 있기 때문에 선 정리하기에도 편리하더라고요. 별도의 충전기 필요 없이 충전 케이블만 있으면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덕분에 선 정리까지 말끔하게 할 수 있었답니다. 데스크테리어의 공간 활용도는 물론 고속 충전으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해주는 제품이에요. 실제로 일주일가량 사용하고 있는데 디자인과 성능, 안정성까지 모두 갖추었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멀티탭 선택에 있어 인테리어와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제품으로 격하게 권해드립니다. 네모탭 일반 2구 USB 멀티탭은 본인에게 맞춰 세 가지 타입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저는 고속충전 C타입을 선택했는데 고속충전 A타입, 일반 충전 A타입 등 제품 정보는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에스티였습니다.